매주 화요일에만 만나는 코너죠. 골프 가자 시간입니다.
네, 자 50만 유튜버 파워 인플루언서 우리 에이미조 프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옵쇼.
네, 안녕하세요. 명품 스윙 에이미조 프로입니다.
와,
아,
<laughs>
진짜 골프도 잘해, 얼굴도 예뻐, 성격도 좋아.
그러니까
야, 다 가졌네 다. 네.
아유, 부럽습니다.
<laughs> 어때요 기분이?
굉장히 부러워하겠네.
네.
네.
<laughs>
네.
적응이 안 되는데요?
아, 적응이요?
<laughs> 갑자기 왜 그러시는지.
아, 이제 적응할 만하지 않나? <laughs> 그래.
<laughs>
그것은 이성민 씨가 오늘 기분이 좋다는 얘기예요.
아, 네.
아, 기분이 안 좋아.
기분이 안 좋으면 이렇게 칭찬 안 해요.
아,
누구세요? 이제 <laughs> 누구세요?
오늘 그렇지. 네, 그렇지.
오늘, 네, 굉장히 예쁘게 입고 오셔가지고 제가 또
네.
아,
칭찬해드렸더니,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
<laughs>
네.
그래, 서로 칭찬하는 무도
네.
네.
좋아요. 그래.
그럼요. 어서옵쇼가 이런 분위기가 아닌데요.
자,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저 드라이버에 대해서
오늘 괜찮습니다.
네.
공부하다 말았어요.
그렇죠.
그죠?
기본했죠, 기본.
그렇죠.
야, 약간 복습을 시켜주시면?
지난 시간 네, 기본 자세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제 셋업을 할 때 스탠스 넓이나 그립, 그리고 이제 바디 정렬, alignment 요거를 좀 짚어드렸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계속 쭉 드라이버 레슨 시간이니까 오늘은 조금 더 고난이도의 기술을 가르쳐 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예, 여러분들 집중력을 조금 더 이렇게 좀 집중을 더 높여주시면
야.
네.
이해하기 더 쉬우실 것 같아요.
네.
조금 어려워요.
그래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무조건 유튜브로
네.
네.
보셔야 됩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해가 좀 빠르시니까.
그렇죠. 보이는 라디오나 예, 이런 걸로 보시면 좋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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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바로 들어갈까요? 레슨 팁으로?
네, 우리 오늘 시간도 많이 없는데 그냥
오, 그래요,
아, 네.
바로바로 들어가죠.
그래요. 네. 자, 혹시 라디오 듣는 분들 위해서 저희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하니까요.
그래요.
라디오 듣는 분들은 또 라디오로 들어주시면 되고요.
네.
유튜브 보실 수 있으면 유튜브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우리 50만 유튜버 에이미조 프로의 이제 골프 레슨 시간인데요.
네.
우리 드라이버의 고난이 기술이 들어갑니다.
네. 네.
백돌이들 괜찮습니까?
무슨 레벨이든 상관없습니다. 꼭
네.
그래요.
해야 하는 부분이에요. 왜 우리 어렸을 때 찰흙 빚기 많이 해보셨죠?
네.
네.
찰흙 빚기.
그렇죠. 찰흙을 빚을 때 우리가 호랑이를 만든다 쳐볼게요. 그러면 전체적인 호랑이 모양을 잡고 그 다음에 디테일로 눈, 코, 입을 만들어야지 맞는 순서잖아요.
네. 예.
골프 스윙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예.
전체적인 틀을 잘 빚어놓고 그 다음에 코킹이니 레그니 릴리즈 디테일하게 조금 더 들어가서 잡아야 되는데 정말 많은 골퍼분들이 전반적인 큰 그림보다는 좀 더 재미있는 디테일 부분, 레그, 코킹 이런 거에 더 많이 신경을 쓰시잖아요.
어? 어. 와. 예. 그래.
그러니까 그냥 덩어리에다가 코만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멀리서 봤을 때 골프 스윙이 이게 호랑이 모양인지 코끼리 모양인지 몰라면 이제 난감해지는 거죠.
네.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예쁜 스윙이 일단 돼야지 공이 똑바로 멀리 가니까요.
그렇지.
네.
네, 그래서 제가 전체적인 틀을 잡아드리면서 또 드라이버의 정말 중요한 디테일을 정말 간단한 드릴 하나로 싹 다 잡아드릴 거예요, 오늘.
기대됩니다.
네, 에이미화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에이미와. 네.
Yes. 제가 오늘 또 이 라디오 부스에 또 중요한 장비들이 많기 때문에 드라이버가 길어서 드라이버를 안 가져오고요.
네.
이게 짧은 누들, 네, 수수깡이죠.
네. 네.
큰 수수깡.
<laughs>
<laughs> 네, 누들.
아, 수수깡이란 단어를 아세요?
아, 저 수수깡 가지고 뭐 많이 만들었었죠, 어렸을 때.
오, 여기서 알았잖아요.
아, 저는 한국에서 초등학교 4학년, 5학년까지 나왔으니까요.
그래요. 그때 한참 많이 했겠죠.
예, 그쵸, 그쵸.
그럼요.
네.
예, 큰 수수깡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네.
오늘은 뭐 샤프트를 가지고 하는 드릴이기 때문에 이 수수깡이 좀 더 눈에 잘 보이실 것 같아서 빨간색 수수깡을 준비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일단 바로 들어갈게요.
네.
셋업 자세를 취해 주시는데요. 드라이버 셋업 자세를 정확하게 잡아주셔야지 더 효과적이에요.
네.
그래서 스탠스 가장 넓게 서주시죠. 어깨 넓이보다 훨씬 넓게. 그리고 이제 샤프트가 땅과 평행이 되도록 잡을 건데요. 손 넓이는 어깨보다 조금 넓게.
어허.
네, 이렇게 넓게 잡을 때 손 모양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왼손은 손바닥이 땅을 본 상태에서 샤프트를 잡을 거고요.
네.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손바닥이 하늘을 본 상태에서 샤프트를 잡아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엇갈리게 잡는다,
아.
그렇죠.
이거죠.
그렇죠.
왼손은 위에서 오른손은 아래서 이렇게 잡는
네.
그렇죠. 오버핸드 그립, 언더핸드 그립.
거네요. 네.
이거를 오른손을 왼손으로 쭉 당겨오면 원래 그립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네.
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손을 벌리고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내가 스윙을 할 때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오.
네.
네.
네. 이걸 하면서 제가 오늘 잡아드릴 것은 올바른 takeaway, 지난주에도 조금 했었지만 올바른 takeaway, cocking, 코일, 궤도, 다운스윙 때는 레그, 릴리즈 6개를 한꺼번에 잡아드릴 거예요.
자, 뭐라고요?
네. 네.
<laughs> 뭐가 굉장히 많네요.
<laughs> 네.
그냥 따지지 말고,
<laughs>
네.
응, 응, 네, 그러면 돼.
<laughs>
아니, 사람이 알아들어야지.
여보세요. 난 알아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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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네.
그래서 6가지를 좀 이렇게 큰 picture를 잡아드리면서 디테일도 같이 잡아드려서 정말 단기간에 좀 드라이버를 똑바로 멀리 치실 수 있도록 에이미화 시켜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를 지금 앞에서 쳐다보고 계시잖아요.
네.
화면에서도 그러고 지금 라디오 부스에서 저를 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면 제가 큰 시계가 됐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네. 시계.
네, 그럼 제 발이 있는 곳이 6시, 머리 있는 곳이 12시, 제가 백스윙 들어갔을 때 하프 스윙에서 손 위치가 9시, 그렇죠?
네. 9시. 예.
그렇죠, 그렇죠.
팔로우 스루 때 하프 스윙 위치가 3시.
3시.
네.
그렇죠. 전 다 알아들어요.
야, 공부, 와, 진짜.
오늘 집중력 굉장히
왜 그래요?
네.
좋으세요.
아, 제가 그 4시 출신이라.
네. 4시?
<laughs> 그 시계는 제가 확실하게 압니다. 네.
아, 임금 역할은 안 했어요?
아, 웃지 마. 아, 임금 역할도 했죠.
네. 아,
네.
아,
부끄럽게 왜 내시 역할만 했어?
아, 웃지 마시고 이제 계속
<laughs> 네.
네.
진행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왼손이 백스윙을 할 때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네.
네.
일단 올바른 takeaway는 제가 이렇게 똑바로 타겟 방향을 유지한 상태로 쭉 똑바로 백스윙을 밀어주는 게 중요해요.
네.
왼손 바닥이 땅을 보고 있죠. 이 왼손 바닥이 9시 방향 쪽으로 쭉 밀어주는 게 takeaway예요.
네.
네, 안쪽으로 동그라미를 그리는 것이 아니고 일직선으로 쭉 밀면 보이시죠?
아.
저의 몸통이 회전을 했어요.
네네. 아, 손바닥으로 이렇게 밀어주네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손바닥을 밀면 몸이 약간 따라서 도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왼손으로. 오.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코일도 같이 들어가는 것이고요.
오.
음흠.
제가 이렇게 했을 때 보면 지금 수수깡이 땅과 직각을 이루게 되잖아요.
네.
네네.
이 왼팔과 L자, letter L을 만들게 되면서 코킹이 마무리가 된 거예요.
음.
아, 이게 코킹이 다 된 거예요?
아.
네, 보통 코킹을 많은 분들이 보통 하프 스윙쯤에서 거의 마무리가 돼요.
오. 위에서 하는 거 아닙니까? top에서?
어.
네, 클래시컬 스윙, 특히 타이거 우즈 같은 선수는 하프 스윙 지나서 조금 더 마무리를 시키는 스타일이지만
아.
네.
네네.
그래도 얼추 하프 스윙 정도에서 끝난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어.
보통 이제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들은 코킹이 손을 돌리는 걸로 착각을 많이 하세요. 네, 근데 돌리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힌지라 그죠.
네네. 음흠.
위로 손목을 접었다 내렸다 하는 게 코킹이기 때문에
음.
음.
네, 제가 알려드린 셋업에서 손바닥을 9시 방향으로 쭉 밀었을 때 이 샤프트와 나의 왼팔이 L자를 이루어지면 코킹이 마무리가 된 거예요.
L자.
네.
네.
특히 연습을 하실 때는 L자를 만들어서 코킹을 과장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오호.
네, 이렇게.
음흠.
그래서 L자를 만들었죠. 여기에서 이제 왼손바닥이 10시 반 어딘지 아시겠죠?
네.
10시 반 구간으로 왼손바닥이 계속해서 밀어주면 제가 숨을 못 쉬어요?
예.
어.
네, 그럼 코일이 만들어진 거예요.
아.
네,
아.
거기까지 올려주는 거예요?
풀스윙이죠, 이거.
풀스윙.
10시까지.
네, 10시 반, 10시 반, 10시 반까지 미루면 <laughs> 제가 숨을 못 쉬는 게
10시 반. 네. <laughs> 네.
어.
복부 쪽이 이제 코일이 타이트하게 됐기 때문에 숨을 못 쉬어요.
아.
오, 그때 다리는 꽉 잡고, 다리는, 네.
다리는 최대한 무릎이 돌지 않도록 최대한 버텨주셔야지 힙에서부터 어깨까지가 코일이 잘 만들어집니다.
아.
골반이 이렇게 확 돌아가 있는 거네.
골반이 많이 돌죠?
아.
네, 그래서 무릎을
그게 이제 꼬임을
오.
잘 잡아야 돼요.
만드는 거예요?
꼬임. 이 코일이 파워의 100% 이제 네, 지분이 있기 때문에
아.
음흠.
코일을 잘 만들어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백스윙 올라가서 이렇게 말도 하시고 숨도 되게 잘 쉬세요.
예.
그럼 코일이 안 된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올라가서 여기서 네, 여기에서 이제 내려가면 되나요?
여기까지면 돼요? 막 얘기 다 하죠. <laughs> 네.
이러면 이제 코일이 안 된 거예요.
아. 나는 그거 올려놓고서
네.
어.
난 지금
<laughs> 나
말도
저 듣기 많이,
친다!
하고
나 친다!
그러니까.
대화도 하고, 그죠?
이러고. 예.
아, 숨이 탁탁 막힐 때까지.
네. 숨이, 네, 제가 다시 해볼게요.
네.
셋업을 왼손 오버핸드, 오른손 언더핸드로 잡고 왼손 바닥을 9시로 밀고
손바닥을 9시로
네.
L자가 만들어지고 이제 어깨가 한 80도 정도 돌았죠.
밀고.
네.
여기에서 왼손이 10시 반 쪽으로 한 번 더 쭉 밀어주면 제가 숨을 못 쉬는 게 느껴지시죠?
어.
네, 코일이에요.
아니, 저렇게 하니까 왼손도 쫙 펴지네요.
후. 그래서 왼손바닥으로 밀면 팔도 구부림이 없어지고요. 네, 리프팅도 없어지고요.
오.
어.
네, 코일, 코킹, 그리고 제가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9시 방향으로 밀었기 때문에 손 위치가 올바로 잡히면서 궤도도 잘 잡히게 돼요.
오호. 음흠.
아.
그러네요. 보통 뒤로 가든지 뭐 너무 앞으로 가든지 막 이러는데 9시 무조건
맞아요. 손 위치를 잘 모르시는데
음.
9시.
9시. 그럼 제 체스트.
오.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집에서 거울 보면서 하면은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죠. 거울 보면서 하면요, 진짜 빨리 좋아지세요. 네, 왜냐면 이거는 muscle memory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근육에다가 느낌을 익혀주는 거기 때문에 거울을 보고 indoor에서 해주시면 진짜 좋아요.
어. 그러니까
네.
야, 아니 이거 채 안 갖고 집에 아무거나 봉 같은 거 갖고 그냥 연습해도 되겠네요.
거울 보고 연습 많이 해야 되겠다. 어.
네, 드라이버 샤프트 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예.
짧은 채 갖고 하셔도 되고요.
음흠.
예.
샤프트 드릴이라서요.
음.
저는 이렇게 누들을 가지고 온 거예요.
음.
야, 이거 진짜 꿀팁이다.
예.
네, 이제
그러니까.
예.
다운스윙 중요한 부분 또
네.
네, 네.
들어갈게요.
다운스윙.
아, 지금 이것도 어려운데.
어. <clears throat> 아니야.
<laughs> 오늘 하나만 하면 안 됩니까?
그 집에 가서 복습하세요.
<laughs> 아, 저 어려운데.
예.
<laughs> 네, 이 하나가 올바른 takeaway, cocking, 궤도,
<laughs> 네. 네.
어.
코일, lag, release예요.
네.
6개예요.
네.
예, 예, 예.
하나가. 오케이, 다운스윙 lag랑 릴리즈 들어가는데요.
네.
보통 다운스윙 들어갈 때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왼손으로 과하게 당겨 내려오시죠.
어.
네.
그럼 제가 왼손으로 당겼을 때 샤프트 모양 보이시죠?
네.
이렇게 되면 페이스가 엄청나게 오픈돼서 임팩트에 맞아요.
오른손이 아,
아, 왼손으로 당겼을
페이스가, 클럽
페이스가 그러니까
때.
페이스가 여기 있으니까요.
오늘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완전 슬라이스 미스가 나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그냥 터져버리는 거지.
그렇죠. 사이드 스핀이.
왼손으로 쫙 당겨주니까요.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사실은 왼손, 오른손을 좀 적절하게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왼손은 리드를 하죠.
음흠.
끌고 내려오죠.
네.
끌고 내려오고 여기서 오른손도 채를 받쳐주고 밀어주는 역할을 해야지 페이스가 스퀘어하게 나오고 릴리즈가 나와요.
아.
아.
네, 왼손이 끌고 내려오는 것은 lag죠.
음흠.
이 샤프트와 나의 왼팔 각도가 풀려서 캐스팅이 안 되고 잘 유지가 돼서 내려오는 걸 강조를 해주고 중요한 역할이에요.
네. 음. 네.
오른손은 이제 페이스가 과하게 열리지 않도록 쭉 밀어서 스퀘어하게 정타를 맞춰주는 데 필요한 또 역할을 해요.
음.
네, 네, 그래서 네, 왼손을 끌고 내려오고 오른손으로 같이 밀어주면 이제 페이스가 쭉 타겟 쪽으로 미는 느낌이 나죠.
오, 그러네요.
네.
음흠.
그러면 이제 정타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음.
지금 운전 중이 아니시면 여러분 아무것도 없이 그냥 손으로 해보셔도 저도 그 말이 지금 해보니까 이해가 되는 게요. 왼손으로 쭉 끌고 내려왔어요. 오른쪽에서 내려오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밀어주니까 진짜 이게 스퀘어가 만들어지네요. 아무것도 봉이 없어도.
맞아요.
아, 이 느낌이구나.
네, 근데 이제 많은 한국 분들이 특히 아직까지도 클래시컬 스윙을 배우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클래시컬 스윙은 왼손 리드 100%로 배우잖아요. 근데 요즘에 모던 스윙은 이제 55대 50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네, 5대 5로.
그렇죠. 5대 5로.
그래서 오른손잡이가 왼손으로 리드를 100% 하게 되면 이게 왼손이 약하면 이제 square up이 안 되는 거죠.
음. 네. 네. 그렇지.
돌리다 말고 힘이 모자르니까 그냥 엄청 열려서 맞으면서 슬라이스가 나오는
그치, 그치.
터져버리는 거고.
거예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 컨트롤이 굉장히 쉽잖아요.
응.
네.
Dominant hand라서. 그래서 왼손이 잘 끌고 내려오면서 오른손이 서포트를 해주는 거죠.
아.
왼손이 끌고 내려오면서 오른손은 서포트한다.
짠.
예.
네. 아, 이제.
네.
<laughs>
어.
<laughs> Your turn.
네.
<laughs> 아.
허리가 안 좋아서 허리가.
그러니까 오늘 하나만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어떻게 다.
잡아드릴게요.
하세요, 하세요.
네.
예.
네, 이렇게 어깨 넓이로 잡을 건데, 네, 언더핸드, 오버핸드, 그렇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았어요.
저 공부 열심히 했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스탠스 지금 드라이버 스탠스 너무 좋고요.
네.
지난 시간에 배운 우리 오른쪽 힙 살짝 밀어서 척추 틸트 내는 거 있죠.
네.
네, 여기서 시작하면 takeaway 방향을 조금 더 잘 익힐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밀어가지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밀어서.
네. 네, 좋아요.
네. 네.
여기에서 이제 왼손바닥이 9시 방향으로 쭉 밀어줘요. 많이 돌았다, 그죠?
오, 오.
네, 들지 말고요.
네. 네.
미세요. 그렇죠. 그럼 어깨가 귀에서 멀어지죠. 위에 리프팅이 익숙하셔서 바로 어깨가 올라가시네요.
그러니까.
밀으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10시 반으로 밀어볼게요. 10시 반으로 푸시 쭉.
아, 잠깐만요. <laughs>
<laughs>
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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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네.
허리가 안 좋대요.
아, 네네. 허리 안 좋으시면 골반 돌리세요.
네?
골반, 골반.
골반도 안 좋대요.
아, 골반도 안 좋대요.
뭐 다 안 좋대요. 예.
아, 여기 그 오른손은 접어요?
네, 자연스럽게 접혀요. 네. 괜찮으세요? 요 정도는?
그 폼은 어때요? 우리 에이미조가 봤을 때.
네, 너무 좋아요.
그래?
왜냐면 이성민 님이 스윙이 예쁘시긴 한데 팔을 많이 사용하셔서 아까 처음에 시작하셨던 것처럼 어깨가 귀 쪽으로 쭉
예. 예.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목이 짧아져 버려요.
아.
이렇게.
예.
그렇죠.
지금 처음에 밀 때 어깨가 올라갔잖아요.
네네.
근데 푸시를 하면 어깨가 귀에서 더 멀어지는데, 그죠? 네! 이렇게 길고 예쁜 목을, 그죠?
오.
보여주셔야죠. <laughs> 네, 다운스윙 왼손으로 끌고 내려오고 오른손으로 쫙 밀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다운스윙은? 다운은? 예.
네.
되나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왼손으로 쭉 끌고 내려와서 오른손으로 서포트. 좀 다르죠?
오. 그리고 내려오고 오른손으로 서포트.
네. 너무 좋은데요, 지금?
그래요?
네.
좋아요? 오.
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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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laughs> 네.
아, 근데요, 이거 집에서 연습하면 몸에 익숙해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맞아요. 머슬 메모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큰 효과를 줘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걸 하시고 드라이버를 이렇게 잡고 할 때 양손을 벌려서 잡았다 상상을 하시면서 왼손바닥이 9시로 밀고 10시 반으로 밀고 숨 못 쉬었죠? 그 다음에 왼손 끌고 내려오면서 오른손으로 서포트 해주는 느낌.
한 번만 더요, 한 번만 더요.
네.
스윙 예쁘다.
아, 달라.
<laughs>
그러니까는 50만 유튜브 명품 스윙이지.
<laughs> 명품 스윙 에이미 조프로입니다. <laughs>
에이미조지.
50만 유튜버.
네.
네.
그럼.
<laughs> 네, 왼손바닥으로 9시, 10시 반, 그리고 왼손으로 끌고 내려오면서 오른손 서포트.
네. 칭찬은 다 좋아하는구나. <laughs> 근데 제가 보니까 오른손의 위치가 top에 올라갔을 때 오른손이 저희처럼 이렇게 들질 않네요.
네. 네. 예, 오른손은 항상 맞아요.
예, 오른손 굉장히 중요하네요, 보니까.
어시스턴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이게 뭐 팔을 뭐 펴고 힘을 넣고 이런 게 아니고요.
네.
오른손에서 힘을 주는 유일한 부분은 오른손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그리고 나머지 손등이나 손목이나 팔꿈치, 어깨는 힘을 다 빼셔야 돼요.
예.
네,
아.
근데 지금 팔로우 다운 했다가
어시스턴트.
이문수 씨 가서 해봐요.
아니 근데 거기서 지금 릴리즈는 된 거예요, 그게?
네. 그러니까 릴리즈를 많은 분들이 플리핑으로 착각을 하세요. 이거를 돌려야 되는.
그게 아니에요?
근데 요즘에는 프로들이
돌리는 거.
네.
이 임팩트 존 구간이죠.
예.
클럽 헤드가 공에서 3피트 백스윙 팔로스루를 한 요걸 이제 임팩트 존이라 하는데 임팩트 존에서 최대한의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페이스 돌리는 걸 자제를 많이 해요.
어. 예. 어.
그래서 똑바로 뺐다 똑바로 빼는 이유가 페이스가 돌면 돌수록 타이밍을 스퀘어하게 맞추기 훨씬 더 어려워지잖아요.
아. 네. 어렵죠, 당연히.
예, 이게 똑바로 다니면 조금 내가 타이밍이 미스해도 똑바로 들어갈 확률이 높아져요.
대신에 몸으로 돌리는
네.
그렇죠.
거죠.
어. 그게 이제
아, 보니까, 예.
아, 오늘의 우등생. 예.
몸으로 릴리즈를 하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손을 플리핑을 한다든지 당겨서 깎아친다든지 이런 거만 없애고
아하.
예.
오른손 서포트로 쭉 페이스를 타겟 쪽으로 밀어주면 이제 그게 사실 릴리즈인데 그걸 이제 플리핑을 릴리즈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릴리즈를 한다고 이걸 이렇게 돌려버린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그죠?
근데 사실 돌리실 때 제일 많이 보이는 게 공이 지나가고 돌리는 게 많죠.
그렇지.
어.
그러면 벌써 열려 들어갔으니까 슬라이스가 나든지 아니면 훅이 나든지.
아니, 선배 너도 한번 해보세요.
아니, 지금 시간이 다 돼서 시간이 왔다 갔다 해서 이제 힘들고
네. 아우, 아직 2분 있어요. 네. 2분이면 충분하잖아요. 네.
네.
그래요.
정신도 왔다 갔다 하고 말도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피니시는
<laughs> 네.
네.
끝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되는?
<laughs> 에미는 못 앉아. 앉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laughs> 네.
<laughs> 피니시.
피니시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 세부적인 백스윙이 가장 중요하고요.
끝까지. 네. 네.
그리고 이제 릴리즈까지 들어갔잖아요.
네.
네.
이 디테일들을 자꾸 머슬 메모리를 해주시면 피니시는 사실 좀 나중에 잡아도 돼요.
네.
네, 요게 너무 중요하기
오, 거기까지
네.
때문에 네, 요걸 제가 또 다음번에 뵐 때 또 해드릴 게 있어야 되잖아요.
일단 중요한 구간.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를
아,
아, 뭐
제가 또
야.
이렇게 탈탈 털으려고 그래요.
아,
아,
예.
이게, 아니, 저기, 에이미 조지 안 보려고 그랬지, 나는.
네. 아,
<laughs> 네.
<laughs> 농담이고.
에이미 프로가 또 출장 가야
야,
네, 아니
돼서.
그래.
사실
네.
어.
제가 오늘도 6가지를 잡아드렸지만 이거보다 too much로 많이 드리면 이제 받으시는 분들도 스트레스 받으세요.
어. 아예, 안 돼, 안 돼.
아, 저는 오늘 백스윙까지만 했으면 좋았겠는데, 예,
그럼. 헷갈려서 안 돼. 그리고 다
맞아요.
다운까지 들어간.
잊어버려, 또.
최대한, 네, 그래도 백스윙만 하면 다운스윙이 옛날 다운스윙으로 쳐면 안 맞아요, 공이.
야.
예.
그래서 백스윙 잡을 때는 항상 다운스윙도 좀 같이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푸시를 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근데 오늘 진짜 쪽집게 강의였어요.
여쭤보고 싶은
감사합니다.
예.
네.
게, 자, 백스윙 갔어요. 백스윙 가서 이 손이 요 귀까지 와야 돼요? 어깨 있는 데까지 와야 돼요? 이게 어디까지 가야, 나는 이게 헷갈리더라고.
네, 사실 왼손을 자기가 밀었을 때 내가 숨이 딱 못 쉬는 구간에서 그냥 멈추시면 돼요.
이게 어디까지? 네. 이거 올리거나 내리거나?
네, 왼손을 10시 반으로 밀었을 때 내가 많이 유연하면 11시까지도 밀릴 수 있어요.
10시 반으로 밀었을 때. 어. 어.
근데 내가 유연하지 않으면 10시까지밖에 안 밀려요.
아.
그럼 여기서 멈추면 되는데 백스윙을 크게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pressure 때문에
음.
음.
팔이 굽어지고.
손으로 들어서, 예,
맞아요, 맞아.
아.
구부려서 억지로 맞추는데 그거는 안 돼요.
그래. 왜냐면 이제 가끔 보면은 많이 꼬아져야
음.
네.
많이 거리를 낼 수 있다.
파워가 생기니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더 꼬으려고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잘못된 이제 동작으로 팔을 들고 접고
그치.
맞아요.
이러면 코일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만 꼬아줘도 내 숨이 딱 막힐 때까지만 해도 괜찮다.
그렇죠.
근데 저도 약간 좀 오버스윙 하는 편인데요.
그게 max coil이에요.
어.
지금 9시, 10시 반 딱 하니까 딱 거기까지 잡혀요.
그러니까.
몸에 텐션이 딱 들어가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도 밀어서 9시까지, 그 다음에 10시 반까지만 쭉 당겨준다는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해보니까 돼요.
그리고 우리, 그 몸이 좀 유연하지 않다.
네.
우리 또 연세 드신 분들은 특히 거기까지 가지 마시고.
네. 네. 그렇죠.
그죠?
그렇죠.
예. 좀 몸이,
그리고 또 안 좋으신 분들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통으로 좀 돌아주시면, 저도
음.
통으로.
음.
힙도 같이 돌거든요.
아, 그렇죠.
허리에 무리가 좀 덜 가요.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아까 그래서 저거 몸 돌라고 하니까 허리에 조금 덜 무리가 가네요.
네. 예, 저도 허리가 안 좋기 때문에 저는 힙을 통으로 같이 돌려요.
오. 네. 그러니까 여기 다 허리 안 좋은 사람들만 있네.
아, 그래요. 네. 아니, 이제 다들 이제 연세가 있으니까 그런 거고.
<laughs>
그래.
연세가 됐네요, 갑자기.
그렇죠.
<laughs>
<laughs> 아, 결을 같이 하게 됐네요.
<laughs>
네.
반가워요.
그러니까 인정할 거 인정합시다 우리.
<laughs> 네.
네.
네네네.
자, 우리 에미조 프로가 다음 주에는 또 출장을 갑니다.
야.
예.
네.
또 초청
제가,
또
받았다면서요?
네.
어디가? 네.
사실은 제가 다음 주 생일이에요.
네. 오, 축하해요.
네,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다 9월이네, 우리.
그래가지고, 다 9월이에요?
또 우리 다,
이문희 씨 9월 9일, 저 10일.
저 15일요.
며칠이죠? 와, 진짜. <laughs>
와, 어떻게
야.
대박.
9일, 10일 이렇게 가까이 있네요.
9월생들이 괜찮아요, 상태가.
오늘 9일, 10일 아니에요?
<laughs> 어제였어요.
그러니까
어제, 오늘. 와, 내일 12일.
내일 모레. 12일 저는 12일. 네네.
와.
그러니까 이번 주 안에 다 있는 거야.
그러니까.
3일 텀으로.
<laughs>
<laughs> 와.
와. 제가 그래서 원래는 하와이에 vacation을 가려고 잡아뒀었는데요.
네.
네.
여러분 다들 아시죠? 리브 투어 아시죠?
예.
알죠.
예, 리브 투어에서 러브콜이 와서 와,
어.
이야.
처음으로 리브 투어 시합장을 가게 됐습니다.
그래요?
와. 우!
와, 축하드립니다.
그럼 에이미 프로 유튜브에서 볼 수 있나요?
네, 이제 제가 인플루언서 이제로 가기 때문에
오.
네.
리브 투어에 있는 특히 그 케빈 나 선수가 캡틴을 하고 있는 아이언헤즈 GC 팀을 제가 이제
어. 네.
촬영을 가는 거예요?
만나러 가요.
오.
예, 그래서 선수들 인터뷰도 하고 인사이드
오.
야, 부럽.
로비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제가 직접 볼 수
오.
아하.
있게 돼요.
야,
야, 막
네.
야, 그 돈, 그렇게 돈 많이 벌겠네요?
클래스가 다르다.
네? 네.
네.
돈 많이 벌겠어.
네, 재미있게 일하고 오겠습니다.
그래요.
네.
재밌게
<laughs>
잘
일하면서 돈도
물어보세요.
넘어갔어.
벌고, 야, 좋다.
잘 넘어갔어.
<laughs>
아니, 이렇게 진짜 바쁜 우리 에이미조를 항상 모시고 매주 화요일마다 이런
네. 네. 레슨이 얼마나, 그럼요.
레슨을 한다? 야, 이거는 정말
고급
네,
복이에요, 복.
레슨입니다.
2주 동안 제가 오늘 보여드린 거 연습 많이 많이 해주시면요.
네.
네.
다음번에는 제가 궁금해하시는 피니시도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자, 오늘 에이미 프로와 함께 했습니다. 촬영 잘 다녀오시고요. 저희는 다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다다음 주에 뵈야 되겠네.
네, 네.
네.
네, 그거 하고 있을게요.
네, 화이팅.
9시, 예, 10시 반.
10시 반. Yes.
금방 또 잊어버렸다. 몇 시였다.
<laughs>
10시 반. 예, 백스윙 10시 반.
<laughs> 그쵸, 그쵸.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명품 스윙 에이미조 프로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갑시오. 예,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리브 간대요, 리브.
리브.
와, 리브 골프.
그러니까.